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영과 혼과 또 육신과 가정과 하시는 일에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직 예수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요, 바울의 기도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을 위하여 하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의 기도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또 우리 믿는 사람들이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가? 또 우리 믿음의 결과는 믿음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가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제가 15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여기 나와 있듯이 에베소 교인들은 굉장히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 모든 성도들을 향한 사랑, 이것이 바울의 귀에 들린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정말 고맙다. 너희들이 그렇게 믿음 안에서 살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내가 듣고 내가 정말 기쁘고 또한 하나님께 감사한다. 또 물론 너희들에게도 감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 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점점 더 깊이 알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삶은 달라집니다. 이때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은요, 단순히 안다는 것이 아닙니다. 경험적으로 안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안다라는 것은 대부분 하나님을 안다 라고 할 때 안다는 것은 경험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그래야 할 수 있습니까? 딴 게 아니고 아버지께서 계시와 지혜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야 합니다. 결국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기독교를요, 계시의 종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야만 그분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입니다.
그래요. 특히 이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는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 이야기를 쓸까요? 하필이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여기 보면은 3절 이하에 보면요, 쭉 나와 있는데 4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또 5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이 구체적으로 택하시고 예정하신 것을 자세하게 기록하는 것이 다른 데는 없어요. 다른 데는 약간 약간 스쳐 지나가지 이 에베소만큼 분명하게 쓰는 데는 없습니다. 그 왜 그럴까요? 지금 조금 전에 읽은 그 구절에서 나옵니다. 15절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 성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고 그들의 믿음과 사랑이 소문이 났어요. 소문이 나서 사도 바울도 듣고 너무나도 기뻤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제 좀 더 깊은 세계를 열어줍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말 안 하던 것을 말하는 거예요. 왜? 이들의 상황에 맞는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에베소 교회에 맞는 그 상황에 딱 맞는 말씀을 지금 에베소서에서 편지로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너희들이야말로 너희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지 아느냐? 내가 그 이유로 말해줄게. 바로 너희들이야말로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택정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다. 너희들은 바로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을 베풀고 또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자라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울이 기도를 할 때 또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합니다. 보세요. 지혜와 계시의 영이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러니까 지금 이미 이 에베소 교인들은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았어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서 이렇게 정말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도 왜 나옵니까? 오늘 우리 담비 학생이 늦잠 잤나요? 예, 맞습니다. 그 학생 때 늦잠 자는 거 당연한 겁니다. 정상입니다. 예, 예. 근데 조금 약속 시간 늦게 나왔어요. 다음부터 약속 시간 지켜 나오세요. 알았죠? 10분 늦었어요. 예. 그러니까 전화 받았잖아요. 그 다음 또 올 학생이 또 전화했잖아요. 자, 그래 되는데, 그 담비 학생은 뭐 그냥 나왔어요. 나왔는데 담비 학생이 모르는 깊은 영적 비밀이 있습니다. 뭡니까? 담비 학생은요, 창세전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정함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2019년 이때에 어느 날에 정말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감동 감화를 주셔서 또 사람들을 만나게 하셔서 또 이 자리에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 권유에 의해서 억지로 나왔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배경, 보이지 않는 배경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감동 감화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기독교는요, 은혜의 종교, 계시의 종교라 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볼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어떻게 하라고요? 주님을, 하나님을 알게 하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알게 하라. 지혜와 계시의 영은 뭐냐면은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야 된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기도입니다. 결국 이 기도는 에베소 교인들의 기도를 낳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지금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자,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면 에베소 교인들은 어떻게 기도할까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결국 뭐냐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사실 우리는 경험을 해봐야 아는 경우가 많습니다. 야, 너 까불면 맞는다, 맞는다. 아이, 뭐 그래도 계속 까붑니다. 그런데 한 대 탁 맞으면은 아픈 경험을 통해서 아, 까불면 안 되는구나 <laughs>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경험이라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계속해서 18절 보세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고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자, 여기 보면은요, 18, 19절이 계속 연결되는 하나의 문장이죠. 문장인데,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위에는 어떻게 표현했냐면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18절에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러니까 이걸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겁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는다는 것은 결국 지혜와 계시의 영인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알게 하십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심의 소망, 우리를 부르신 소망은 무엇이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고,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에 따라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바로 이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면은 우리로 하여금 이러한 사실들을 알게 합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정말 아주 강렬한 하나님의 경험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좀 희미한 이 하나님의 경험이 맞는가 잘 모르겠다고 의심할 정도의 또 경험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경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과의 경험 그러면은 좀 뭐 생소하게 들릴지 모르겠는데요. 자, 구약에서 우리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모세는 거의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항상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듣고 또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고 하나님이 주신 신이 새겨주신 돌판을 들고 내려왔고 매일매일의 삶이 뭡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죠. 그러니까 모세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저 모세 씨, 하나님이 있어요? 라고 누가 묻는다면은 모세는 뭐라고 하겠습니까? 끌끌끌 웃겠죠. 예, 웃을 겁니다. 예, 그래요. 예를 들어서 여기 우리 집사님들이 계세요. 우리 정 집사님이 있는데 제가 어떤 분이 묻습니다. 저한테 여기 정 집사라는 분이 실제로 있어요? 예. 아, 그분이 존재하는 분이에요? 묻는다면은 저는 어떻게 대답할까요? 웃지요. 당신 제정신이에요? 아니, 살아있는 사람을 왜 실제로 존재하는 사람이냐고 물어요. 뭐 주일마다 예배 참석하고 또 중간에도 자주 오시고 하시는 분인데, 그래 말하면은 그 사람들은 바로 그겁니다. 이게 경험하는 겁니다. 모세한테 하나님이 실제로 존재해요? 누가 묻는다면은 모세가 참 황당하게 할 겁니다. 황당하게 하겠죠. 바로 이겁니다. 모세가 그의 삶 속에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았듯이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은 어떻게 주어집니까? 하나님을 찾을 때 주어집니다. 하나님을 찾고 또 찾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삶을 허락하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1번은 기초는요, 반석은 뭐냐? 기도입니다. 예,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첫 번째 순서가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행동입니다. 기도, 행동, 기도, 실천. 자, 그렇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됩니다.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됩니다. 결국 우리 육신의 눈이 밝으라는 말이 아니고요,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음의 눈은 뭐냐? 마음의 눈은 뭐냐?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눈이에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경험케 하시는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그것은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면 우리가 보는 것은 제한이 없습니다. 바로 그러한 삶을, 경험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다 열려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쭉 말하지 않습니까? 18, 19절 또 20절 한번 보세요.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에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에 충만함이라. 바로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면요, 이 모든 사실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저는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제 눈앞에 의자에 앉아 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왜요? 보니까 믿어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면 조금 전에 언급했던 18, 19, 20, 21, 22절에 23절까지 나오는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마치 지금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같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뭘로요? 마음의 눈으로. 그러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달라집니다. 우리 삶은 달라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만큼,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보는 만큼 우리의 삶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변화가 필요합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가 필요합니까? 좀 더 나은 삶, 좀 더 가치 있는 삶, 좀 더 보람찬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간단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면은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좀 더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고 싶습니까? 오늘 보십시오. 21절 보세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에 있습니까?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우리의 마음의 눈으로 마치 눈으로 보듯이 느끼고 경험한다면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과 달라집니다. 결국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올 세상의 모든 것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설교할 때 아멘 말을 전혀 안 하죠. 제가 다른 분들 설교하는 거 보니까 이제 말씀을 해놓고 아멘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은 또 아멘 이렇게 화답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저는 좀 설교를 조금 내 혼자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죠? 이래 같이 이래 서로 우리가 호흡을 맞춰가면서 아멘이지요? 또는 뭐 아멘 이렇게 물으면은 또 같이 아멘으로 화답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좀 노련한 목사님들은 그래 하시던데 저는 막 저 혼자 말하기에 바빠가지고 <laughs> 아주 말이 미숙해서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한 분입니다. 그러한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믿음 안에 있다는 것이 바로 이래요. 자, 그러면은 에베소 교인들한테 이 편지를 썼어요. 에베소 교인들한테 이 편지를 썼는데 그들에게 먼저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 읽은 앞부분에는 뭐라고 말하면요, 너희들은 이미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정함을 받은 사람들이다. 예정함을 입었, 하나님의 선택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안 믿는 사람, 정말 예수 안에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지멋대로 사는 사람한테 그래 말하면은요, 그 말이 잘 믿기겠습니까? 잘 안 믿깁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인들 같이 정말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애쓰고 또 믿음 안에서 살려고 애쓰고 또 사랑을 베풀려며 살기를 애쓰는 이 사람들, 그리하여 사도 바울이 정말 그들의 소식을 듣고 너무 흡족한 거예요.
기분이 좋은 거예요. 왜? 아, 내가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구나. 말씀대로 살아가는구나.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구나 하니까 얼마나 기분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에게 이제 더 깊은 비밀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제가 서두에 언급했듯이 바로 너희들은 본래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도 본래 하나님의 자녀예요. 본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그걸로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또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싶었느냐? 너희들 눈에 보이는 것 전부가 아니다. 하나님께 기도해라. 너희들의 마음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계시, 여기 보면은 계시의 영이 있잖아요. 예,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달라고 기도해라. 이게 뭐냐면 성령님, 저에게 성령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계시를 하나님께서 알고 하나님의 비밀을 저에게 알게 해 주십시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내용이 뭐냐? 오늘 읽은 이 부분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현세뿐만 아니라 앞으로 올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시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알면은 우리는 정말 든든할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바깥에 있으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요, 그분의 전적인 보호함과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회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얼마나 큰 소망이 있습니까? 희망이 있습니까? 이 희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게 잡으라. 라는 것이 오늘 이 말씀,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 살기 참 힘듭니다. 그렇죠? 참 힘듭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는 우리 50대 집사님들, 한때 꽃다운 나이였죠. 언제 세월이 흘러가는지 몰라요. 정말 그래요. 우리가 10대 때 50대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나요? 참 세월이 너무 빠르게 흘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놓은 게 뭡니까? 돌이켜보면 별로 해놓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인생 헛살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지금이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마음의 눈을 밝혀주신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놀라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12월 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clears throat> 한 해를 돌이켜보면은 참 답답하고 또는 허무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상태로 주저앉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아멘.
<clears throat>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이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마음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마음의 눈을 밝혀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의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로 베풀기를 원하시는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고 소망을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그리하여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고 낙담하고 좌절하지 않고 실망하고 포기하지 않고 소망 안에서 주님 인도하심에 따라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정말 보람차고 가치 있는 삶 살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창세전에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사명을 부여하여 불러주셨습니다.
아멘.
이제 저희들 지나온 삶을 바라보고 낙담하거나 후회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놀라운 크신 은혜의 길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길입니다. 저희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십시오. 밝혀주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그 안에 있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가능성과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함 가운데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